트론코인에 대한 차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이건 하락 후 첫 급등 구간입니다. 정확히 오월 초에 급등이 시작됐고 노란색 선은 해당 상승의 가속도와 각도를 보여줍니다. 이후 빠르게 꺾이면서 페이크 상승이었음을 보여줬습니다. 상승 이후 고점과 고점을 이은 노란 점선은 저항선 역할을 했습니다. 이 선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밀리며 이 저항을 넘지 못하고 조정세로 전환된 것입니다. 빨간색 하락 채널은 유월 중순부터 칠월 초까지 이 구간은 확실한 하락 채널입니다. 상단과 하단을 빨간색으로 그어두었고 이 안에서 가격이 반복적으로 눌리며 저점을 낮추는 흐름이었습니다. 하지만 칠월 중순 이후 이 빨간 채널을 상단하면서 추세 반전이 시작됐습니다. 붉은 점선 수평 저항은 유월 말부터 칠월 중순까지 이건 단기 매물대 저항이었습니다. 박스권 정체 흐름을 보여주던 핵심 구간이었고 칠월 중순에 강한 거래량과 함께 이 구간을 완전히 돌파했습니다. 현재 빨간 상승 채널은 상승 돌파 이후 새로운 빨간색 채널 안에서 상승 파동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상당 추세선을 따라가며 고점을 갱신 중이며 아직까지 과열 신호는 보이지 않습니다. 특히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음봉 없이 우상향하는 흐름은 지금 이 흐름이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닌 상승 추세 전환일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상승이 지속 시 빨간 채널 상단을 테스트할 가능성이 높고 이 점 칠오 달러 부근에서 이중 고점 형성 여부가 관건입니다. 만일 조정 시 전 고점인 이 점 일오에서 이 점 이영 달러 구간이 지지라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를 이탈한다면 상승 채널 하단까지도 열어둬야 합니다. 과거의 퀸텀은 대량 매집 이후 두 배 이상 상승한 적 있고 현재 구조 역시 상승 전 매집형 패턴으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비트코인 상승 이후 자금 유입이 alt로 확산되는 시점이라 이번 주말까지 움직임 잘 체크해보시고 특히 이 점 칠오 달러 돌파 여부를 중점적으로 보셔야 합니다. 이번 분석이 도움되셨다면 잊지 말고 문자, 구독 두 글자만 위에 번호로 공일공 사사공일 사삼공오 번으로 한 통 보내주세요. 정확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매주 핵심 정보 드리겠습니다. 이상 코인스페이스 이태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